가천대학교 안전교육연수원이 생명사랑연구소를 새롭게 설립했습니다. 대학 교수, 기업 대표, 어린이집 원장 등 다양한 직군 회원들이 모여 청소년 대상 생명 존중 교육과 자살 예방 캠페인을 활발히 펼칠 계획입니다. 신예림 기자입니다.
지난 주말 청와대 앞 가천대 생명사랑연구소 회원들이 다 함께 생명존중 노래를 부릅니다.
세상에 하나뿐인 소중한 나, 세상에 하나뿐인 소중한 너.
삶의 중요성과 생명의 소중함을 알리는 생명사랑 캠페인입니다. OECD 국가 중 자살률 1위인 우리나라의 하루 평균 자살률은 36명. 자살을 시도하는 사람도 매일 720명씩 발생하고 있습니다. 성남에서도 지난 1년간 약 250명의 사람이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더는 외면할 수 없는 자살 문제 해결을 위해 가천대학교 안전교육연수원이 올해 생명사랑연구소를 새롭게 설립했습니다. 대학 교수, 기업 대표, 어린이집 원장, 초등 돌봄교사 등 29명으로 구성돼 자살 문제 심각성을 알리고 자살 예방 활동을 전개합니다. 청와대 생명사랑 캠페인부터 226개 지자체 자살 예방 계획과 실적을 평가 분석하고 청소년을 대상으로 생명존중 교육을 실시하는 등 활발한 활동을 펼쳐나갈 예정입니다.
교통사고, 그다음 화재사고 이런 것들 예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안전은 사람이 죽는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래서 지금 교통사고는 3,000명, 연간 3,000명 이하로 떨어졌는데 자살은 아직도 12,000명이 넘고 226개 지방자치단체들의 자살 예방 계획이라든가 실적 이런 것들을 평가해서 언론에 발표를 하고 있고 생명사랑 이런 캠페인도 저희가 전개를 하기 위해.
또 자살 유가족 등 자살 고위험군을 발굴해 전문 상담을 실시하고 지자체 내 경찰, 소방, 자살예방센터, 민간단체를 주축으로 한 자살예방 네트워크 구축에도 목소리를 낼 계획. 양두석 생명사랑연구소장은 자살이 경제, 사회, 환경, 정신적인 어려움으로부터 발생하는 만큼 무엇보다 국가와 지자체, 시민들의 관심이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정신적 고통 등 주변에 말하기 어려운 상황을 겪고 있는 시민은 1393 자살예방 상담전화를 통해 도움받을 수 있습니다. ABN뉴스 신예림입니다.